아, 소중한 의견. 그렇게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어. 게임이 있다고면은 내 별점은 그래갖고 뭐 별다른 감흥은 없는데 조금 더 해볼까? 겜생 친구들 안녕. 세수는 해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. 이번에 해볼 게임은 퍼펫 마스터 타워 디펜스라는 모바일 게임 1서버에서 게임을 시작해보자. 대전 승리하여 골드 퍼펫 획득? 뭐야 이거? 이게 메인 화면인 것 같고 도전, 협력, 대전 요런 게 있네. 대전 가보자. 대전? 서울, 부산, 대구, 대전. 바로 싸움을 하네. AI랑 싸우겠지. 첫 판인데. 죽음을 먹는 자. 요걸 눌러? 눌러서 뭐야 이게? 또 눌러? 이게 뭔데? 랜덤인가? 근거? 막 눌러. 계속 눌러. 막 눌러 그냥. 그래픽은 괜찮네. 왼쪽 위에 배속도 있고. 배속 안 돼? 아직 안 돼? 합성을 할 수 있구나. 아, 랜덤으로 이렇게 뽑은 다음에 합성. 그리고 뽑을수록 이 가격이 올라가네. 그런 거였구나. 이렇게 또 합성해. 이렇게 또 합성해. 안 돼? 이건 왜 안 돼? 얘랑 얘가 되나? 이렇게? 안 돼? 뭐야, 왜 똑같이 생긴 애들 아니야? 뭘 안 알려줘 왜 이렇게? 이거를 소환해보자. 심지어 뭐 요걸 소환해보세요 이렇게 자막도 없어. 뭐 어쩌자는 거야? 그냥 알아서 하라 이거야? 페이트. 소환을 더 할까? 이렇게? 아, 이거는 소환 버튼이고 랜덤하게 소환이 되고, 그리고 요건 강화 버튼이네. 그 랜덤 다이스 그런 방식이네 이게. 오케이. 아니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건지, 이런 방식의 게임을 안 해봤던 사람들은 이게 뭔지 모르잖아. 저걸 어떻게 알아? 뭐 있다고야 게임이. 다시 서울, 대전, 대구, 부산, 대전 가자. 퍼펫마스터 회장? 딱 봐도 AI구만. 죽음을 먹는 자는 이건 뭐야? <laughs> 저게 왜 나오는지 뭔지 이유를 모르겠네. 일단 소환 막 해주고, 같은 색깔끼리 이렇게 합성을 할 수 있는 거지. 왜 안 돼 이건? 왜 안 돼? 왜 안 되는 거야? 얘랑 얘가 합성 왜 안 돼? 왜 안 되냐고! 저 뒤에는 만질 수도 없네. 아, 저 뒤에는 내 캐릭터가 아니었어. 저거는 상대방이었어. 아, 그렇지. 여기 있는 것만 내 거고. 그렇구나. 또 소환해. 요렇게 합성 가능. 이렇게 합성해주고, 합성 후에는 랜덤한 색깔이 나오고, 또 합성해줘. 요렇게 합성해주고. 뭔데? 이겨버렸어? 정말 더럽게 못하네 상대방. 내가 잘하는 거겠지. 새 퍼펫 획득. 기계소년. 일단은 게임이 되게 불친절해. 그냥 시키면서 알아서 해 먹어라. 그런 방식이야. 그지 같아 한마디로. 자, 퍼펫 들어가 보자. 내가 소환하는 영웅 같은 것들이지.
근데 전부 다 공격이고 얘만 힐러고 막 그러네. 종류가 또 그렇게 많지도 않아. 또 대전 들어가라고? 대구나 부산 가면 안 될까? <laughs> 재밌다. <laughs> 협력이나 도전 이런 컨텐츠가 있다는 거고, 정보란에서 요런 것들 볼 수 있고, 메뉴 설정. 지금 프레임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런 설정을 만질 수가 없네. 절전 모드? 꺼버려. 알람 끄고, 진동도 꺼버리고. 공지 한번 볼까? 볼 거 없네. 가방에는 요런 것들. 지금 당장은 대전을 해야 되는 것 같으니까 대전 가자. 난 서울 사람인데 계속 대전만 가네. <laughs> 재밌다. <laughs> 죽음을 먹는 자가 뭐냐고 도대체. 먹을 게 없어서 죽음을 먹어? 맛있어? <laughs> 재밌다. 천천히 한번 이번 판은 즐겨봐야지. 봐줄까 그냥? 위치 변경이 안 된다고? 안 되네. 요것도 뭐 이기겠지. AI가 더럽게 못해. 그리고 업그레이드 틈틈이 해줘야지. 초록색이 많다. 한번 해주고, 빨간색도 한번 해주고, 보라색도 한번 해주고, 소환도 한번. 안 되는구나. 뭐 이렇게 지켜보기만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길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, 소중한 의견. 그렇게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어. 게임이 있다고면은 내 별점은 2개 정도? 일단은 그래픽, 아기자기한 맛, 분위기 그런 거 괜찮아. 그리고 그냥 별 하나는 보너스. 그 외에는 다 별로야. <laughs> 여기까지 해본 내 소감은 이렇고, 근육 변신맨 요런 걸 얻었네. 그리고 강제 튜토리얼 너무 길어. 일괄 출전 요렇게 할 수 있고, 이제 자유가 생긴 건가? 출석 보상. 화면도 약간 눈어지러워. 자유가 안 생긴 거야? 야, 튜토리얼 너무 길어서 별 하나 빼자. 별 1개. <laughs> 한 개는 너무 짜다. 2개. 막 소환해주고, 근육. 근육 유령. 나오면 뭐해? 합치면은 근육이 사라지는데. 다른 게 돼버리는데. 뭔 소용이야. 그리고 왼쪽 위에가 나고 오른쪽 위에가 상대방. 요 세 개가 이게 생명 뭐 그런 건가 보다. 초반에는 그냥 뭐 이런 게임이 워낙에 많았어 갖고 유사한 게임이, 요건 이제 분위기나 다르다 뿐이지 뭐 방식이 똑같잖아. 그래갖고 뭐 별다른 감흥은 없는데 조금 더 해볼까?
아니 뭐 펑펑 퍼주기라도 하든가, 아니면은 뭐 친절하기라도 하든가, 아니면 튜토리얼이라도 좀 짧든가. 뭐 어쩌자는 거야? 꾹 누르면은 정보를 볼 수가 없나? 그러네. 요런 것도 별로야. 그리고 아, 캐릭터 밑에 여기 불 같은 거 요런 거, 이게 단계 표시네. 단계 표시가 저렇게 돼 있는데 저런 설명도 안 해주니까 모르잖아. 보스 나왔다. 아, 이게 보스를 뜻하는 거구나. 죽음을 먹는 자가 다 그냥 알아서 해야 되잖아. 이길 수 있을까? 질 것 같은데? 이기네. 내가 훨씬 빨리 잡네. 먼저 잡는 사람이 이기나? 아닌데? 게임 진행되는데? 내가 먼저 잡고 아무튼 내가 이겼어. 그러면서 게임은 안 끝나네? 왜 안 끝나? 왜? 생명이 남아서 생명이 다 돼야만 끝나는 거구나. 오케이 오케이. 근육맨 렙업을 더 시켜줘야지 이번에. 활력을 모아서 400. 아니다, 합성 좀 해주고 업그레이드. 그리고 소환 좀 해주고. 이겼나? 이겼네. 그래. 새로운 캐릭터 지뢰소년. 요런 능력치와 특징. 캐릭터들을 잘 조합하는 뭐 그런 재미가 있긴 하겠다. 협력 컨텐츠도 있고. 아이, 그만할래. 그만할래. 요건 협력해서 하는 거지 뭐. 그래, 대략 이런 게임, 퍼펫 마스터라는 디펜스 게임. 자동과 가속도 나왔다. 그래도 그만할랭.